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참 운이 좋았다고 느껴지는 분도 있고 반대로 유독 힘들고 운이 나빴다고 느끼셨을 분도 있을 거예요. 운이 나쁘다고 생각될 땐 나만 불행한 것 같고 세상에 홀로 된 듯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죠. 밤잠 설치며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고 만약 내가 태어날 때부터 좋은 운을 갖고 태어났다면 좋은 옷, 좋은 집, 좋은 차, 돈 걱정 없이 행복만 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았더라도 우리 모두는 살면서 대운의 기회가 세 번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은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알아차린다 하더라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세 번의 대운을 놓쳐버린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저 지금 나에게 운이 찾아오기만을 바라고 있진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운이 오기 전 나에게 알려주는 신호가 무엇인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좋은 운을 끌어 당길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대운의 신호를 지나쳐 버리지 않고 좋은 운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 삶의 가치관이 변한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자라온 환경, 부모의 교육관 등에 따라 가치관이 형성되는데요. 가치관은 인생의 방향성과도 연관되며 한번 형성된 가치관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에는 어떠한 사건이나 과거에 대한 반성 등 깨달음을 통해 가치관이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걱정, 근심, 변덕 등 안정되지 않던 내면이 정돈되고 일관성 있는 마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삶의 여유가 생기고 표정과 말투에서 자신감이 생겨납니다. 두 번째, 일이 바빠진다. 누구나 한 번쯤 내가 추구하는 일의 방향과 운의 방향이 맞아 떨어지는 시기가 온다고 합니다. 이때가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라고 하는데요. 이때는 일이 술술 풀리고 내가 일하면 하는 만큼 성과가 생겨나 재물복, 인복이 쌓이는 것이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절대 나태한 생각과 행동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세 번째, 귀인을 만난다. 인간은 혼자만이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우리는 가족을 이루고 학급을 이루고 사회에 나가면서 여러 인간관계를 만들게 됩니다. 가끔은 인간관계에 회의를 느끼고 실망을 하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대운이 들어올 땐 삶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귀인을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귀인은 늘 지지와 응원을 하며 대가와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잠깐 스쳐갔던 사람이 인연이 되어 귀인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생각지도 않던 상황에서 귀인을 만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표정이 밝아진다. 관상학적으로 어느 순간 생긴 다크서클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임을 암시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안색은 대운에도 중요한데요. 총명한 사람은 눈빛부터 다르다고 느끼게 되죠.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엔 피부와 눈빛이 맑고 빛이 나게 된다고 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바쁘게 움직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패션과 헤어스타일 등 외형에도 신경을 많이 쓰게 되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지인에게 얼굴이 좋아졌다는 말을 듣게 된다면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임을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다섯 번째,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 안정되고 정체된 일상에서 벗어나 마치 무언가에 이끌리듯 스스로 새로운 일이나 취미에 도전하게 됩니다. 침체되어 있던 마음도 새로운 도전으로 영감을 얻게 되며 활력을 찾게 되고 새로운 인연과 긍정적인 사고를 얻게 됩니다. 평소 해보지 않았던 운동이나 낯선 곳으로의 여행 등에 도전하고 싶다면 내 안에 강한 변화의 기운이 뿜어져 나오는 신호이니 스스로를 한 단계 발전시킬 대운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주위 환경이 달라진다. 이사, 이직 등 의도나 계획 없이 주위 환경이 변하게 됩니다. 갑자기 일어난 변화가 혼란스럽지만 곧 일이 척척 진행되어 새로운 환경에 대한 설레임이 시작된다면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이때 날 둘러싸고 있던 사람과의 인연도 헤어지고 새로 만나면서 정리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을 바꿔줄 여섯 가지 대운의 신호를 알아봤습니다. 대운의 신호를 알아차리고 제대로 활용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욕심내지 말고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행운만 타고난 사람도 없고 불운만 타고난 사람도 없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행운도 만나고 불운도 만나게 되는 것이 인생입니다. 다만 행운과 불운을 만났을 때 대하는 삶의 태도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엇갈리게 된다는 사실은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만약 여섯 가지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이니 놓치지 마시고 현명하게 인생 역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